새 외투라는 말을 듣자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았다. 방 안에 있는 물건들이 모두 뒤엉켜 범벅이 되는 느낌이었다. 단지 담배통 뚜껑에 그려진 얼굴에 종이 조각이 붙은 장군의 모습만이 뚜렷하게 보였다. 새로 장만하다니 도대체 무슨 수로? 여전히 꿈속을 헤매는 듯한 기분으로 그가 말했다. 내게 그만한 돈이 도대체 어디 있다고? 어쨌든 새 것을 하나 장만하셔야 합니다. 페트로비치는 잔인하게 느껴질 만큼 태연한 말투였다. 그렇지만 가령 말일세, 새로 하나 맞춘다고 하면 도대체 그게 말일세, 그러니까 그게 뭐랄까. 돈 말씀이세요? 그렇지. 글쎄요. 아무래도 백오십 루블은 있어야 할 거고 거기에 추가 비용도 좀 들어가겠죠. 페트로비치는 이렇게 말하고 나서 의미심장하게 입술을 굳게 다물어버렸다. 그는 극적인 효과를 무척 좋아했다. 갑자기 느닷없는 말을 내뱉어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들고 나서 곁눈으로 상대방이 자기 말에 대해 어떤 표정을 짓는지 힐끔힐끔 살피기를 즐기는 것이다. 뭐? 외투 한 벌에 백오십 루블이라고? 가엾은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큰 소리로 외쳤다. 그건 아마 그가 태어난 이후로 가장 큰 목소리였는지도 모른다. 언제나 낮은 목소리로 얘기하는 게 그의 특징이었으니까 말이다. 그렇습니다. 페트로비치가 말했다. 그보다 더 비싼 외투도 얼마든지 있지요. 깃에다 담비 가죽을 대고 모자 안쪽을 비단으로 대면 적어도 이백 루블은 들걸요. 페트로비치, 제발 나 좀 봐주게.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페트로비치가 말하는 새 외투의 효과 따위는 귀에 들어오지도 않고 굳이 듣고 싶지도 않다는 듯 애원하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떻게 이걸 손을 좀 봐주게나. 얼마 동안만이라도 더 입고 다닐 수 있게 말이야. 아니, 소용없는 일이에요. 공연히 헛수고만 하고 돈만 날릴 뿐이라고요. 페트로비치가 말했다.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이 말을 듣고 완전히 풀이 죽어서 밖으로 나왔다. 그러나 페트로비치는 손님이 돌아간 뒤에도 뭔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입술을 단호하게 다문 채 일거리에 손도 대지 않고 그 자리에 오랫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다. 재봉사의 기술을 값싸게 팔아넘기지 않고 자신의 권위를 손상시키지 않은 것이 무척 흡족했던 것이다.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길에 나와서도 뭔가 나쁜 꿈이라도 꾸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큰일 났군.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정말 이런 일이 생길 줄 꿈엔들 생각이나 했겠어. 그리고 조금 있다가 그는 다시 중얼거렸다. 결국 결과가 이렇게 되고야 말았어. 하지만 이건 정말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란 말이야. 한동안 다시 침묵을 지키다가 그는 다시 뇌까렸다. 그래, 사실이 그렇단 말이지. 하지만 이걸 어떻게 생각이나 할 수 있을까? 정말이야. 정말 이런 변을 당하게 될 줄이야. 그는 이렇게 중얼거리며 거의 무의식적으로 집과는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다. 길을 걷는 도중에 지나가던 굴뚝 청소부가 그를 들이받아 어깨가 온통 새카매지고 한창 짓고 있는 건물 지붕에서 석회가루가 쏟아져 머리는 마치 하얀 모자를 쓴 꼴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그는 이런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 얼마를 더 걷다 어느 경찰과 부딪혔을 때야 그는 어느 정도 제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 경찰은 옆에 총을 세워놓고 우락부락한 주먹으로 쇠뿔 파이프에서 담배재를 털고 있는 중이었다. 그 경찰이 어쩌자고 사람 코앞에 불쑥 나타나는 거야, 어? 도대체 눈은 어디에 뒀기에 인도로 다니지 않는 거야? 하고 호통을 쳐서 그의 정신을 되돌려 놓았다. 경찰의 말에 그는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고는 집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생각을 가다듬고 자신의 현재 상황을 똑바로 볼 수 있었다. 그래서 이제 밑도 끝도 없이 조각조각 끊기는 그런 단편적인 생각이 아니라 모든 일을 털어놓고 상의할 수 있는 친구와 얘기하듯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 스스로에게 얘기하기 시작했다. 자기 처지에 대해 훨씬 더 조리 있고 분명한 얘기를 할 수 있었다.
아니야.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오늘은 페트로비치에게 사정해봐야 소용없을 거야. 그 친구는 오늘 그 뭐랄까 틀림없이 마누라하고 한바탕한 모양이니까 말이지. 차라리 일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토요일 저녁에 한 장 걸쳐 눈이 게슴츠레해지고 해장술 생각이 간절할 때 말이야. 해장술을 하고 싶어도 마누라가 돈을 줄 리 만무하고 그럴 때 십 코페이카쯤 쥐어주면 그 친구도 훨씬 고분고분해지겠지. 그렇게 되면 내 외투도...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 용기를 북돋우며 일요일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일요일 아침이 되자 페트로비치의 마누라가 집을 나와 어디론가 가는 걸 멀리서 확인한 다음 곧장 페트로비치를 찾아갔다. 아카키 아카키에비치가 예상했던 대로 페트로비치는 토요일 저녁에 한 장 걸치고 나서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이었다. 눈이 게슴츠레하고 목을 길게 늘려뺀 것이 금방이라도 바닥에 드러누울 것 같은 자세였다. 그러나 아카키 아카키에비치가 이렇게 일찍 자기를 찾아온 용건을 듣자마자 금세 태도가 돌변했다. 마치 귀신의 신고처럼 말이다. 글쎄 안 된다니까요. 페트로비치가 말했다. 새로 한 벌 사 입으시라고요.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미리 생각했던 대로 십 코페이카짜리 동전 한 잎을 슬쩍 페트로비치의 손에 쥐어주었다. 나리 감사합니다. 이걸로 나리의 건강을 위해 한 잔 들기로 하죠. 페트로비치가 말했다. 하지만 외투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하지 마세요. 그 외투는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제가 아예 새 것으로 한 벌 잘 지어드릴게요. 그럼 이제 외투 얘긴 이걸로 끝난 걸로 하죠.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그래도 여전히 외투를 수선해달라고 고집을 부렸지만 페트로비치는 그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새 것으로 기가 막히게 지어드릴 테니까 절 믿으세요. 제가 가진 기술을 마음껏 발휘하겠습니다. 모양도 요즘 유행하는 것으로 그럴싸하게 꾸미고 옷깃도 은으로 도금한 단추를 그럴싸하게 달아드릴 테니까요.
이제야 비로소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외투를 새로 맞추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다. 그는 완전히 기가 꺾이고 말았다. 돈이 어디 있어서 외투를 새로 맞춘단 말인가. 물론 명절 때가 되면 상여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 돈에 기대를 걸 수도 있다. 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그 돈은 쓸 때가 정해져 있었다. 바지도 새로 사야 하고 전에 구두가게에서 장화에 가죽 밑창을 댔던 외상값도 갚아야 한다. 그 밖에 셔츠 세 벌과 이런 데서 말하기에는 쑥스럽지만 속옷도 몇 벌 삭바느질하는 여자에게 맡겨야 할 형편이었다. 한마디로 말해 상여금은 받은 그 자리에서 사라지게끔 정해져 있었던 것이다. 혹시라도 국장이 자비를 베풀어 사십 루블의 상여금을 사십오 루블이나 오십 루블로 올려준다 해도 어차피 그 차이란 보잘것없었다. 외투를 새로 맞추는 비용으로 쓰기에는 바다에서 물 몇 바가지 퍼내는 것에 불과했다. 하긴 페트로비치가 느닷없이 변덕을 부려 터무니없이 비싼 값을 부르는 버릇이 있기는 하다. 그러나 그럴 때면 그 마누라가 나서서 고함을 쳤다. 여보, 당신 미쳤소? 바보 같으니라고. 지난번에는 공짜나 마찬가지로 헐값에 일을 해주더니 이번엔 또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값을 부르는 거야. 당신 몸뚱이를 내다 팔아도 그만한 돈은 못 받을걸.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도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잘만 얘기하면 페트로비치는 팔십 루블 정도로 일을 맡아줄 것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렇다 해도 도대체 어디서 팔십 루블이라는 돈을 만들어낸단 말인가. 그 절반 정도라면 혹시 가능할지도 모른다. 반 정도? 아니, 그보다 약간 더 많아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머지 절반은 또 어디에서 구한단 말인가. 그러나 우선 독자들도 아카키 아카키예비치가 그 절반의 돈을 도대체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다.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일 루블을 쓸 때마다 이 코페이카씩 저금하는 습관이 있었다. 뚜껑에 구멍이 뚫려 있고 열쇠로 잠그게 되어 있는 조그만 상자에 동전을 집어넣고는 반년에 한 번씩 그동안 모은 동전을 지폐로 바꾸곤 했다.
그가 이 일을 몇 년 동안 꾸준히 계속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모은 돈이 거의 사십 루블을 넘어섰다. 수중에 가지고 있는 그 절반의 돈이란 바로 이 돈을 말하는 것이다. 하지만 나머지 반, 다시 말해서 부족한 사십 루블을 어디에서 끌어댄단 말인가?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머리를 싸매고 고민한 끝에 앞으로 적어도 일 년 동안은 생활비를 바짝 줄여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저녁마다 마시던 홍차도 없애고 밤에 촛불도 켜지 않았다. 부득이 뭔가 일을 해야 할 경우에는 하숙집 주인 노파의 방에 가서 일을 했다. 길을 걸을 때도 돌로 포장한 길은 구두바닥이 빨리 닳을 수도 있어 되도록 조심스럽게 뒤꿈치를 드는 자세로 살금살금 걸었다. 속옷 따위를 세탁소에 보내는 횟수도 가급적 줄이고 집에 돌아오면 잽싸게 옷을 죄다 벗고 무명잠옷 하나만 입었다. 옷이 빨리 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 이 잠옷 역시 이제 노후연금을 받아도 좋을 만큼 오래된 물건이었다. 솔직히 말해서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도 처음엔 이렇게 허리띠 졸라매기가 여간 불편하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자 이것도 그럭저럭 습관이 되어 별로 불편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 더욱이 저녁 끼니를 거르고도 지낼 수 있을 정도였다. 그 대신 앞으로 외투가 생길 것이라는 희망을 갖게 되었다. 이것이 충분히 정신적인 양식이 되어준 셈이다. 아카키 아카키예비치는 이때부터 자기의 존재가 충실해지고 마치 결혼이라도 해서 어떤 다른 사람이 줄곧 옆에 붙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인생에 즐거운 동반자가 생겨 자기와 마음을 합쳐 인생 항로를 함께 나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 동반자는 다름 아닌 새 외투였다. 두껍게 솜을 대고 절대로 닳아 해지지 않는 질긴 감으로 안을 받친 그런 외투 말이다. 그는 전보다 태도가 훨씬 활발해졌고 인생의 확실한 목적을 가진 사람처럼 성격마저 굳건해진 것 같았다. 망설임과 우유부단, 다시 말해서 그의 얼굴에서 흐리멍덩하고 회의적인 모습이 저절로 사라졌다. 때로는 잠옷 두 눈을 반짝이면서 이왕이면 외투 깃에 담비 가죽을 다는 것이 어떨까 하는 그로서는 대담하기 짝이 없는 생각까지도 했다.
이런 생각들은 그를 일종의 멍한 방심 상태로 이끌어가곤 했다. 한 번은 서류를 정서하는 도중에 하마터면 글씨를 틀리게 쓸 뻔해서 억 하는 소리가 목구멍에서 튀어나오는 것을 간신히 참은 적도 있었다. 그는 그래서 부랴부랴 십자를 긋기까지 했다. 한 달에 한 번씩이긴 했지만 달이 바뀔 때마다 그는 페트로비치를 찾아가 어디에서 옷감을 살 것인지, 색깔은 어떤 것으로 할 것인지, 감을 얼마나 끊으면 되는지 등 외투와 관련된 것을 상의했다. 아직도 약간 걱정되기는 했지만 머지않아 곧 옷감을 사다가 진짜로 외투를 지어 입게 될 날이 올 것을 생각하면 언제나 흐뭇한 마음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었다. 외투를 새로 만드는 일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진행됐다. 국장이 아카키 아카키에비치에게 사십 루블이 아닌 무려 육십 루블이나 되는 상여금을 지급했던 것이다. 아카키 아카키에비치에게 새 외투가 필요하다는 걸 국장이 미리 알아차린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일이 되다 보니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인지 아무튼 그의 손에 이십 루블의 공돈이 들어왔다. 사정이 이렇게 되어 일은 더욱 빠르게 진행됐고 두세 달 정도 더 배를 골고 난 결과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팔십 루블의 돈을 손에 쥘 수 있었다. 어느 때건 지극히 평온하기만 하던 그의 심장도 이번만은 거세게 뛰었다. 바로 그날 그는 페트로비치와 함께 옷감을 사러 나갔다. 그들은 아주 좋은 옷감을 살 수 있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벌써 반년 동안이나 오직 이 일만을 생각해온 데다 가격을 알아보려고 거의 매달 옷감 가게에 들르곤 했으니 말이다. 재봉을 할 페트로비치 역시 이보다 더 좋은 옷감은 찾을 수 없을 거라고 말했다. 안감으로는 포플린을 쓰기로 했다. 페트로비치의 말을 빌리자면 포플린은 올이 가는 고급 천이어서 보기에도 좋고 반지르르한 것이 오히려 비단보다 낫다는 것이었다. 담비 털가죽은 너무 비싸서 사지 않고 그 대신 가게에 갓 들어온 것 가운데 제일 좋은 고양이 털가죽을 골랐다. 이건 역시 멀리서 보면 영락없이 담비 털가죽으로 생각될 만큼 좋은 물건이었다. 페트로비치가 외투를 만드는 데는 꼬박 이 주일이 걸렸다. 솜 넣는 데를 그토록 꼼꼼히 누비지만 않았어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을 것이다.
페트로비치는 바느질 삭스로 십이 루블을 받았다. 절대로 그보다 싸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이었다. 하긴 페트로비치는 명주실만을 써서 촘촘하게 이중으로 외투를 꿰맸고 게다가 꿰맨 자리마다 일일이 이빨 자국을 내가며 꼼꼼하게 줄을 세우기까지 했다. 몇 월 며칠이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아무튼 페트로비치가 새로 만든 외투를 갖고 온 날은 분명히 아카키 아카키에비치 생애 최고의 날이었다. 페트로비치는 아침 일찍 외투를 들고 왔다. 마침 관청으로 출근하기 조금 전이었다. 어쩌면 그렇게 시간을 맞춰 외투를 들고 왔는지 모르겠다. 벌써 추위가 만만찮은 날씨였지만 앞으로는 더욱 날씨가 추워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페트로비치는 마치 일류 재봉사와 같은 모습으로 외투를 싸들고 나타났다. 그의 얼굴에는 지금까지 아카키 아카키에비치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자부심이 어려 있었다. 그것은 마치 자기가 만든 것은 결코 시시한 물건이 아니라는 것을 과시하는 듯한 표정이었다. 기껏해야 안감이나 깊고 낡은 옷이나 수선하는 재봉사와 이렇게 새로운 외투를 직접 짓는 재봉사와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그런 표정이었다. 페트로비치는 외투를 싸들고 온 커다란 보자기를 풀어 보자기는 세탁소에서 가져온 것이라 다시 접어 호주머니에 집어넣었다. 그는 외투를 펼쳐들고 자못 자랑스러운 얼굴로 그것을 다시 한번 살핀 다음 능숙한 솜씨로 아카키 아카키에비치의 어깨에 걸쳐주었다. 그러고는 손으로 등에서부터 밑으로 가볍게 매만져 옷자락을 반듯하게 당긴 다음 앞깃이 약간 벌어지게 아카키 아카키에비치의 몸을 외투로 감쌌다. 아카키 아카키에비치는 그래도 약간 불안해져서 팔소매 길이를 확인했다. 페트로비치는 소매에 팔을 끼우는 것을 도와주었다. 소매 역시 흠잡을 데가 없었다. 한마디로 외투는 정말이지 맵시 있게 몸에 착 맞았다.